이제 비트코인 기준 최근 단기적으로 하락할 만큼 하락을 했고 세 달 동안 이어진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최소 한 달 이상은 반등을 줘야지 주기적으로 맞는 겁니다. 그동안의 상승장, 조정장, 그리고 상승장과 조정장이 반복되면서 기본적인 주기들을 살펴봤을 때 최소 시월까지는 강력한 상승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현재 맹렬하게 비트코인 상승하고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개별 알트코인들까지도 강력한 반등 중에 있고, 저희가 최근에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알트코인들 초강력 급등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릴 예정이고요. 영상 후반부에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현재 시점 시장이 강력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일단 첫 번째로 거시경제 관점, 그리고 두 번째로 전세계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발 강력한 이슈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고, 그대로 묵혀져 있는 비트코인 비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거든요. 기본적으로 기관 투자자에게 상당히 유리한 시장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 이런 코인 시장 내부 이슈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먼저 당장 내일 새벽에 열릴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 이후에 파월의 기자회견이 있는 상황이죠. 해당 에프오엠씨 회의에서의 금리 결정은 동결될 확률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서 해당 부분이 투자 시장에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코인 시장의 단기적인 반등세, 파월 의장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강력한 상승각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 내일 새벽 네 시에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까지 들어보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브리핑을 드릴 예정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긴급 속보로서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현재 코인 시장 내부적인 이슈로 살펴봤을 때 바이낸스 유에스 측에서 거의 청산 절차에 들어가면서 씨이오까지도 퇴사를 하고 직원의 삼분의 일을 해고를 하고 거의 회사가 공중 분해될 지경인데, 정확한 이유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의 무차별적인 규제로 인한 것이죠. 아무래도 전세계 암호화폐 거래소 일 등 거래소인 바이낸스다 보니까 이런 식의 리스크 자체가 코인 시장 내부적으로 상당히 악재로 작용을 한 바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펑자오 바이낸스 씨이오 같은 경우는 오히려 현재 최근 바이낸스 측에서는 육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의 직원을 추가적으로 채용을 했다라고 밝히면서 기본적인 경영진 교체 자체가 회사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인재나 규정 준수 그리고 프로세스에 맞는 기술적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바이낸스는 전세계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해당 부분들을 바탕으로 회사 사업에 더욱더 집중해서 점유율을 늘려가겠다라는 언급을 남겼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부에서는 어느 정도 몰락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미국 외 여타 다른 해외에서는 바이낸스가 여전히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만큼 현재 시점 바이낸스라는 회사 자체가 여전히 견고하기 때문에 바이낸스 유에스 측의 이런 악재가 암호화폐 시장을 하락장으로 이끌 만한 이슈는 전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에 대해서 지난 육 개월간 이동되지 않고 잠겨있는 비트코인 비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라는 분석 자료가 공개가 됐는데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최근 육 개월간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의 무려 이십 퍼센트 정도만 가 되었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그대로 잠겨있는 상황. 현재 유통되고 있는 비트코인은 천구백오십만 개로서 앞으로 채굴 가능한 비트코인이 백오십만 개 수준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상승 가치가 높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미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장기적 투자 관점에서 현재 매수 중에 있는 상황이고, 현재 가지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는 거래하지 않고 그대로 보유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다. 특히나 비트코인에 대해서 단순하게 홀딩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데다가 기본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도 고객의 자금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다양한 가격 요인의 영향을 받으면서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공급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들은 가치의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강력한 상승장이 도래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가능성과 더불어 가지고 블랙록을 포함한 대규모 거대 자산 운용사 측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대규모 자금 유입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도 고려를 해봤을 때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 반감기로서 기본적인 공급량 감소로 인한 가격 상승을 유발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스테이블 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변동성을 완화하고 안정성과 실물 경제와의 연결까지도 강화하는 데 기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더욱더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 마지막으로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죠. 여러가지 부동산, 미술품, 귀금속까지도 다양한 자산을 디지털화시키고 이런 것들을 암호화폐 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폭발적인 수요 증가에 따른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했을 때 과연 적절한 투자 시기는 언제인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영상 통해서 항상 강조드리고 지금은 공부하시는 만큼 수익 가져가시는 거다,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조급함 느끼지 마시고 현물 투자 절대로 하지 마시면서 현물 투자, 오로지 업비트나 빗썸 위주의 현물 거래로만 매매를 하시면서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저희 쪽에서 선정드리는 종목들 따라만 오셔도 투자금 늘려가시면서 수익 발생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최근에 저희가 이렇게 영상 통해서 설명드리는 종목들 위주로 상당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영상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종목 선정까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비블록이라는 종목으로서 일 차 상승 파동 이후에 조정 파동을 겪고 눌림목 바닥 라인에서 재차 반등 중에 있죠. 거래량 자체가 소폭 늘어나면서 다시 한번 신규 매수세가 유입되는 과정에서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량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무비블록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엠비엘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렸고요. 특히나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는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들 테마를 살펴봤을 때 가장 먼저 올라갔던 게 엔에프티 게임 관련 종목들, 그리고 나서 웹쓰리 관련, 그리고 중국 관련 코인들이 상당한 상승세를 보여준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순환 테마가 돌면서 지금부터는 업비트 위주의 김치코인 성격의 종목들 위주로 살펴보시고요. 해당 무비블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콘텐츠 제작이라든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콘텐츠 산업과 관련된 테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급등 예상 종목으로 선정을 도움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 차 상승 파동 이후에 조정 파동을 거치면서 최근에 기본적인 눌림목 타점에서의 매수 타이밍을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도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저희가 말씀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죠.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매도 타점 뜨는 경우 영상 통해서 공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오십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